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카드를 멋지게 뒤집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이렇게 뒤집는 방식입니다. 카드가 구겨지지도 않고 멋지게 소리를 내면서 뒤집을 수 있게 됩니다. 어, 제가 카드 마술할 때 이 방법을 많이 사용하는데 어떤 분이 댓글에서 저한테 알려달라 하셔가지고 이렇게 따로 강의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또 조커 나왔네요. 음, 참. 네, 대, 대충 이런 식으로 뒤집는 건데요. 카드가 이렇게 뒤집히는 방식입니다. 아주 빠르게 팟 소리를 내면서 안 구겨지고 뒤집혀집니다. 네, 가, 지금 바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검지는 밑에, 아니 엄지는 밑에, 그리고 집게손가락, 그리고 중지, 엄지, 검지, 중지 이렇게 해서 놔두고요. 엄지 밑에, 검지 중간에, 중지 제일 위에 놔둔 뒤 카드를 살짝 이렇게 앞으로 쭉 구부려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중지는 살짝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요. 이렇게 잡으러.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중간 손가락을 놓아주시면 카드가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카드가 팟 소리를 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이렇게 팟 놓고, 그럼 중간 손가락이 여기로 팍 내려오게 됩니다. 여기서 두 손가락은 여기를 이렇게 잡고 있고 중간 손가락이 이걸 탁 놓아주면서 동시에 카드를 뒤집습니다. 카드를 이렇게 중, 이렇게 중지랑 검지랑 엄지 이렇게 놓-, 잡으신 뒤 이렇게 처음엔 이렇게 들고 있죠, 그냥. 그러면서 일 초 만에 이거를 검지를 밑으로 내리면서 잡고 중지를 놓고 뒤집으면서 카드를 탁 피셔야 되는데, 탁 핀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카드를 잡을 때 살짝 이렇게 빳빳하게 잡으셔야 됩니다. 카드 빳빳해지도록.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살짝 이런 느낌으로 탁 놓고 뒤집을 때 잡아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팟 소리가 더 잘 나요. 이렇게 중지, 검지, 엄지를 잡으신 뒤 중지를 동시, 놓으면서 동시에 카드를 뒤집습니다. 놓고 그러면서 중지는 밑으로 그냥 이렇게 쭉 내려가면 돼요. 놓으면서 이렇게 쭉 놓으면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러면서 뒤집고 그 다음 뒤집을 때 카드를 이렇게 빳빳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카드를 이렇게. 이거 알면 진짜 되게 유용해요.
아주 멋지게 카드를 뒤집을 수 있습니다. 이 카드를 이렇게 잡으신 뒤 살짝 이렇게, 너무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살짝 여기 잡는 데서 여기 위에 그냥 살짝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밀어주고, 그 다음 중지를 이렇게 한 상태에서 놓습니다. 놓고 이 상태에서 중지를 놓고 동시에 돌리면서 빳빳하게 해주시면 돼요. 네, 이번 강의는 아주 짧은 영상입니다. 이게 단, 간단한 기술 한 개를 설명한 거기 때문에 이제 마술의 질을 높여주는, 또 엔딩도 멋지게 해주는 그런 뒤집는 기술입니다. 카드를 팟 소리 내면서 뒤집는 거죠. 맞죠? 카드를 이렇게 하면서 동시에 뒤집는 동시에 카드를 빳빳하게 해주려고, 그렇게 하시면 빳빳해지는 소리까지 합쳐서 이게 팟 소리가 더 잘 나거든요. 음, 그래서 카드를 이렇게 잡으신 뒤 휘어주시고 살짝 밑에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잡으신 뒤 중지를 놓고 동시에 뒤집고, 그 다음 카드를 이렇게 빳빳하게 하시면 됩니다. 중지를 여기 이렇게 딱 놓으신 뒤 중지를 여기 그대로 놔두셔도 되고요. 저는 그렇게 그대로 놔두기 불편해서 옆으로 이렇게 미끄러지게 놔둡니다. 이러, 이렇게 스냅처럼, 살짝 이런 스냅처럼, 뭔가 스냅 같은 느낌이에요. 살짝 오랫동안 한 카드 가지고 하면 이게 뭔가 물렁해져가지고 잘 안 되는데, 그래서 뭔가 새 카드만 더 이게 소리가 더 잘 나죠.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아주 간단한 카드 기술 한 개 배워봤고요. 네, 영상이 아주 짧을 것 같았었는데 생각보다 길어졌네요. <clears throat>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길 바랍니다.